네, 우선 저희 랜/미/인 촬영에 응해주셔서 감사 말씀드리고요.
네, 감사합니다.
일단 간단하게 작가님 소개 말씀 좀 부탁드릴게요.
아, 저는 충주에서 활동하고 있고요. 어, 한국미술협회 부회장하고 있고 충주에서, 그리고 전에는 여성미술 작가의 회장을 역임한 바가 있고, 현재는 충주시 건축위원으로 또 활동하고 있고, 또 예총 이사로도 활동하고 있고, 또 경관 심의도 하고 있고, 또 집에서 작업을 한 오랫동안 하고 있습니다.
네네. 아, 네네. 어, 네. 어, 네네. 아. 아, 그러세요? 아, 예. 활동이 당연히 많으신데 지금 저희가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많이 지금 힘든 시기잖아요.
네.
어, 선생님이랑 같은 활동을 하고 계시는 예술인들이나 아니면 저희 충주 시민들한테 응원의 한번 한마디 한번 부탁드릴게요.
코로나로 인해서 서로 교감할 수 있는 시간이 없고 전시장이 많이 폐쇄된 상태이고 세계적으로나 또 전국적으로 그렇고 우리 충주는 더 그런데, 이럴수록 더 우리가 또 단, 더 단단해지는 미래를 생각하고 또 주어진 것을 열심히 하다 보면 또 더 좋은 날이 있겠죠.
네네. 어, 네. 네, 네, 네. 네.
그리고 또 작가들도 이런 기회에 어, 또 혼자서 작업을 더 고심하면서 많이 할 수 있는 그런 시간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네, 네.
네.
선생님 말씀 듣고 많이, 어, 많이 응원의 힘을 얻었으면 좋겠고요. 그러면 선생님도 마찬가지일 텐데 지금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활동량이 조금 많이 이렇게 줄어들었을 것 같아요.
네.
앞으로 향후 계획이 있으신가요?
어, 작업량은 많이 늘고요. 또 활동하는 양은 뭐 전혀 지금 못, 못하고 있잖아요.
네네.
그죠? 아, 그런데 앞으로 계획은 뭐 서울서도 전시회를 하고 또 후반기에는 해외도 나갈 계획을 하고 있었는데 그것이 이루어질지 모르겠어요.
음, 네.
코로나에 따라서 또 계획이 달라지고 있으니까 뭐 꾸준히 변함없이 작업을 열심히 하다 보면은 그게 뭐 어디 가겠어요?
그렇죠. 예, 맞아요. 예. 네. 그렇죠.
<laughs> 칠월 이십오일부터 팔월 일일까지 관아갤러리에서 현대미술 작가들이 충주에서 요번에 이제 처음 뭉쳐가지고 이게 암울한 시간에 또 바깥에 나와서 작품을 감상하면서 다양한 장르의 작가들이니까 각자 개성이 있거든요.
<laughs> 네. 팔월 일일까지? 아. 네. 음, 음. 아, 네, 네. 그렇죠.
그런 작가들의 작품을 보면서 마음의 위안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아, 아, 네, 네. 그러면 칠월 이십오일부터면 저희도 재단에서 꼭 응원의 차 한번 방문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네, 감사합니다.
지금 여기 집안 곳곳에도 선생님 작품이 많이 있는데 선생님 혹시 작업실이 여기 따로 있나요?
음, 네. 제가 바깥에서 작업을 하다가 또 한 이십오 년 학원을 했었어요.
네.
그래서 이제 건물을 짓고 제 작업실을 가지고 이렇게 하다가 또 멀리 조동리 쪽에 작업실을 여러 사람하고 같이 쓰기도 하고 그랬는데, 집에서 하는 게 항상 펴서 볼 수 있고 또 살림도 하면서 할 수 있어서 이게 좋겠다 싶어서 어, 아이도 뭐 출가하고 또 이제 둘이 사니까 집으로 들어왔어요.
아, 예. 네. 네. 아, 네, 네, 네. 아, 네.
근데 아주 편안하고 좋네요.
아, 아, 그래요?
네.
아, 그 실례가 안 된다면 선생님 작품실 한번 봐도 될까요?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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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작품 소개도 부탁드리고 지금 곳곳에 작품이 너무 많아요.
음.
어, 시간 아, 그래요?
<laughs> 많이 나가서 별로 없어요.
<laughs> 저희는 많은데 그럼 선생님 작품.
<laughs> 이 작품은 작년에 충청북도 교육청에서 삼 개월간 어, 전시, 교육청 내에서 전시했던 거예요.
아, 네.
예, 우리 충청북도에서 작가들을 삼 개월씩 이렇게 바꿔가면서 작가들 작품을 대여해서 전시하는 그런 좋은 기회가 있어요.
아, 여기 음,
예, 그래서 했던 거고, 어, 현대 아트페어, 어, 찡따오에서 있을 때, 예, 찡따오에서 전시했던 작품이고요.
아, 네. 어,
요거는 이제 가족에 관해서인데, 어, 새를 사람에 인유해서 일생에 파도가 있고 이렇게 험한 계곡 그런 게 있어도 우리는 사랑 하나로 합해서 인간이 살아간다면 나중에 좋은 뜻의 의미의 좋은 삶이 될 것이다라는 그런 의미를 표현한 거예요.
네네. 어, 네, 예, 아, 아, 이게
이 작품은 일본 오사카 갤러리에서 작년에 예, 한일교류 충북에서 갔을 때 예, 했던 건데 그 안에 제가 가장 중요한 진주 반지를 박았습니다.
오사카에서, 네. 어, 네. 선생님 개인 진주반지를, 어, 네네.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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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제가 평소에 끼고 있는 것보다는 작업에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예, 근데 오사카에서 많이 인기가 있었어요.
네. 아, 아. 네, 선생님, 이 작품은 어떤 것인가요?
요건 칠월 이십오일 아, 충주 가나갤러리에서 현대 작가들 여덟 명이서 하는 전시회에 메인으로 들어가는 작품이에요.
네. 아, 메인 작품.
예.
네네.
그래서 너무 우울한 분위기에 우리가 코로나 시대에 있어서, 어, 좀 밝게 꽃도 많이 피고 또 우리 충주가 아름다운 도시잖아요.
네네. 네네.
그래서 이렇게 파스텔 색채의 그 기운을 받아가지고 우리 충주의 모든 것들이 잘 풀릴 수 있도록, 예, 그렇게 기원하는 마음으로 표현을 해봤어요.
네. 아, 그렇구나. 아, 네.
네.
선생님, 지금 작품이 거의가 다 채가 들어가 있는데, 중심.
네. 저는 새를 주제로 하는 작가예요.
아, 그러시구나. 아,
작품 요거, 요거는 이제 인사 아트센터에서, 어, 맨드라미 가을을 주제로, 어, 했던 전시회를 했던 그 작품이고요.
네. 어,
이거는 이제 액자가 특이하죠. 예, 요거는 이제 홀 액자라고 액자 하시는 분이 작가예요.
음, 아, 네.
근데 이 작품이 자기 그림하고 맞는, 맞는다고, 예, 그래서 액자 전시회를 할 때 그림을 좀 해달라고 그래서, 예, 작업을 했던 거죠.
같이. 아,
예. 요거는 이제 새봄, 봄을 의미로, 예, 아주 활짝 만개한 꽃들과 우리들의 인생의 봄을 표현해봤어요.
아, 아, 네네.
작업실은 이렇게 안에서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와,
지금 이제 충주호, 충주 속, 네, 충주, 충주에 그 안개 낀 때 새들이 쫙 날르고 하는 거를 이제 물과 함께 표현하고 있는 작업 중이고요.
아, 충주 호수. 어, 네. 음,
어, 아직 완성된 거는 없습니다, 이쪽은. 네.
지금 거의 작업실이랑 집이 미술관인데요. <laughs>
요새는 조금 이제 파스텔 색조에서 담백하게 좀 어두우면서 좀 은근한 표현이 되게끔 노력을 하고 있는데 마음대로 안 되는 게 또 그림이네요.
음,
몇십 년을 해도 끝이 없네요, 그림은.
그렇죠. 계속 꾸준히.
네. 코로나 때문에 고생하시는 의료진 여러분들 힘내세요. 응원합니다. 우리 모두 국민들 힘내세요. 화이팅!